북측 어, 수행원 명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아홉 명입니다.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김영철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최휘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이수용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 김여정 당중앙위원회 제일 부부장, 이명수 총참모장, 박영식 인민무력상, 이용호 외무상, 그리고 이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위원장입니다. 그리고 만찬에는 약 스물다섯 명 내외의 어, 김정은 위원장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어, 보좌하고 있는 핵심 참모진이 함께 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남측 공식 수행단 명단에 정경두 합참의장이 새롭게 포함되었음을 어, 알려드립니다. 이설주 여사의 어, 동행 여부에 대해서 아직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어, 협의가 완료되지 않았음을 말씀드립니다. 어, 저희들로서는 어, 오후에 혹은 만찬에 어, 참석할 수 있기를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아직 어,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수행단에 어, 군의 핵심 책임자와 어, 외교 라인이 들어 있습니다. 어, 저희들로서는 처음에 예상하지는 못했던 어, 부분입니다. 군의 핵심 책임자들이 참석한 것은 역시 이번이 비핵화와 좀 항구적인 평화 정착, 이 남북 간의 긴장 완화에 대한 내용들이 중요하게 다뤄지기 때문에 수행원의 어, 군 책임자를 포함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